예수께서 말씀과 행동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을 때 한편에는 그 하나님 나라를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제자들과 무리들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에는 예수를 의심하며 그의 초청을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중 후자에 속하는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 얼굴을 고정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그곳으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이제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이루실 엑소도스는 그의 수난과 십자가 죽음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는 적대자들과의 갈등이 최고조에 다다랐을 때 그 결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 갈등이 고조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문은 예수께서 한 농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셨고 그 결과 말을 못하던 사람이 말을 하게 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무리가 놀라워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애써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반응은 두 가지 양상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십오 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 가운데서 더러는 이렇게 말하였다. 그가 귀신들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는다. 귀신의 힘을 빌어 귀신을 내쫓는다면 예수가 귀신 편이라고 공격을 하는 것인데요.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에 대한 두려움이 그분에 대한 극단적인 의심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예수님을 적으로 삼기로 작정한 것 같습니다. 다른 부정적 반응은 십육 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또 다른 사람들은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에서 내리는 표징을 보여달라고 그에게 요구하였다. 그들은 하늘에서 내리는 표징을 보이라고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당신을 믿을 수 없으니 하늘의 표징을 보여 스스로를 증명하라는 요구입니다. 예수께서 이들의 도전에 대해 응답하시는데요. 본문을 한번 살펴보시죠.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가 첫 번째 공격, 곧 예수님이 귀신 편이라는 주장에 대한 응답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두 번째 공격, 곧 표징을 보이라는 요구에 대한 응답입니다. 두 개의 응답은 주제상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응답을 마무리하는 것이 삼십삼 절부터 나오는 몸의 등불의 비유 또는 눈의 비유입니다. 오늘은 이 눈의 비유를 중심으로 예수께서 응답하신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날의 과학 상식에 의하면 우리가 외부의 물체를 볼 수 있는 것은 그 물체에 반사된 빛이 우리의 눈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눈에 들어와서 망막에 맺힌 시각 데이터는 전기 신호로 바뀌어서 시신경을 통해서 뇌로 전달되고 뇌가 그 데이터를 해석해서 외부의 물체를 시각적으로 인식한다고 하지요. 그러나 고대인들은 그와 반대로 이해했습니다. 마치 flashlight를 어둠 속에 비추는 것처럼 우리의 눈에서 빛이 나와서 외부의 물체를 밝혀서 그 물체를 볼 수 있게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눈에서 나오는 빛이 밝으면 외부 세계를 더 밝게 볼 수 있고 눈의 빛이 어두우면 외부 세계를 침침하게 볼 수밖에 없다고 여겼습니다. 본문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눈이 등불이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러한 사람들의 관습을 그냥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즘 같으면 flashlight에 비유하겠습니다만 고대 세계에서는 등불이 가장 적절한 비유였을 것입니다. 등불처럼 눈이 빛을 비추어 주변의 물체를 볼 수 있게 만들어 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의 생각을 토대로 해서 그것을 가지고 이제 비유로 삼아서 설명을 하시는데요. 이런 배경 지식과 함께 본문의 표현들에 대한 설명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삼십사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네 눈은 몸의 등불이다. 네 눈이 성하면 네 온 몸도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몸도 어두울 것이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다. 이 구절을 잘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빛이 눈으로 들어와서 몸속을 비추는 신체 투시도 같은 것을 떠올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건 아니겠지요. 예, 성경에서 그런 그림을 그리는 것은 아니고요. 어두운 밤에 등불이 있으면 우리 몸 주변이 밝아지고 그래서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등불이 없거나 희미하면 우리 몸 주변이 어두워서 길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삼십사 절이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사 절에서 몸이 박, 밝다는 말은 등불이 비추어 몸이 환하게 보이는 상황을 가리키고 몸이 어둡다는 말은 그와 반대로 등불이 없거나 희미해서 몸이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을 가리키신, 가리킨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유의 논지는 간단합니다. 눈이 성하면 잘 보고 눈이 성하지 못하면 잘 보지 못하는데요. 눈이 성하다는 말은 몸속에 밝은 빛이 있어서 그 빛을 내보낸다는 뜻이고 성하지 못하다는 말은 그렇지 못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속에 있는 빛을 잘 관리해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삼십오 절의 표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십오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살펴보아라. 여기서 어둡다로 번역된 헬라어 스코토스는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번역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둠이 아닌지 살펴보아라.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둠이 아닌지 살펴보아라. 전혀 다른 의미가 될 수 있겠지요. 어둡다는 말은 빛이 있으나 약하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빛이 아니라 어둠이 속에 있다. 그럼 뉘앙스가 전혀 달라지겠지요. 누가복음에서 빛과 어둠이 대조되어 쓰일 때 많은 경우 빛과 어둠은 하나님과 사탄을 상징합니다. 그러한 상징 세계에서 이해할 때 몸속에 빛이 있다는 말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성품과 성향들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는 뜻이겠고, 어둠이 있다는 말은 몸속에 사탄이 들어와 있다. 사탄이 둔 성품이나 성향 같은 것들이 도사리고 있다 하는 뜻으로 이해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빛이 있으면 그 빛이 눈을 통해 나와서 주님의 표징을 알아볼 수 있고 주님의 말씀을 잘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 대신에 악한 것들이 들어와서 도사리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눈이 어두워서 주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주님의 말씀을 알아듣지도 못할 것입니다. 본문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살펴보기로 합시다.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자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이 귀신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는다고 공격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십칠 절 이하에서 대답하시는데요. 한번 읽어보시죠. 네, 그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말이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라, 이런 뜻이겠죠. 예, 그런데 예수님은 대답하시는 가운데 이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들을 내쫓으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이미 온 것이다. 지금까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말씀과 행동으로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행동이 귀신을 내쫓고 병든 사람을 고치는 것이었죠. 예수님이 그 사실을 다시 확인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적대자들의 두 번째 비난과도 연결이 됩니다. 앞에 나온 십육 절에서 그들은 예수께 하늘에서 내리는 표징을 보여달라, 보여달라고 요구했지요. 예수님은 방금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왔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에서 내리는 표징이지요. 그런데 너희는 도대체 뭘 보고 있느냐 하고 반문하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그분을 귀신편이라고 몰아붙이는 적대자들을 향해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해치는 사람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 영적 전쟁에서 중립지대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적대자들은 지금 예수를 사탄의 편이라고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예수님과 적대 전선을 형성하기로 마음을 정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예수의 적대자가 된다는 것은 곧 사탄의 편이 됨을 의미하겠지요. 그리하여 영적인 전선이 형성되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닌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그러나 얼핏 보면 이 말씀은 먼저 나왔던 누가복음 구 장 오십 절과 모순되는 것처럼 들립니다. 구 장 오십 절을 다 같이 찾아서 읽어봅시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막지 말아라. 너희를 반대하는 사람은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먼저 읽은 십일 장 이십삼 절과 비교해보면 다르죠? 네, 논리가 다릅니다. 뭐 굳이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미 아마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시면서 궁금해 오셨, 궁금해 하셨던 그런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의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 좀 더 앞에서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구 장 삼십칠 절을 찾아보시죠. 예수께서 변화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십니다. 수많은 무리가 그를 맞이하는데요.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께 말합니다. 자기 아이가 귀신이 들려서 제자들에게 데려가 쫓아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제자들이 해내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 장 일 절에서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이미 귀신을 쫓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이번에는 못하는 것이죠. 자, 그러던 제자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사십구 절을 봅시다. 사십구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우리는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제자들에게 귀신 쫓는 능력을 주어도 못하더니 이번에는 자기 그룹에 속하지 않은 다른 사람들이 한다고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전에 십 장을 읽으면서 확인했습니다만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제자단에 속한 제자들 외에도 많았습니다. 유대 전역에 그런 제자들이 있어서 그들이 여행하는 예수님과 제자단을 위해 숙식을 제공했지요. 마리아와 마르다가 그런 제자들 가운데 하나였고요. 여기 나오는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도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구 장 오십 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대답하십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막지 말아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여기서 귀신을 쫓아낸 다른 사람들과 제자들은 모두 귀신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우군입니다. 그들은 같은 편이기 때문에 제자들을 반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무리에게 예수님과 사탄의 싸움에서 어느 편에 설지를 물으십니다. 선과 악의 싸움에서 중립지대란 없습니다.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해치는 사람이다. 적대자들의 첫 번째 공격에 이은 두 번째 공격, 곧 하늘에서 내리는 표징을 보이라는 요구에 대한 응답은 이십구 절부터 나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표징을 알아보았던 구약 성경에 나오는 두 그룹의 사람들과 지금 예수께 표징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대조하십니다. 먼저 이십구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무리가 모여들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구하지만 이 세대는 요나의 표징밖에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예수님은 적대자들을 향하여 이 세대라 부르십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세대란 하나님께 대항하는 악의 세력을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선과 악의 이분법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러한 구도를 다시 확인하게 해주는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요나의 표징이란 니느웨 사람들을 향한 요나의 회개의 촉구를 가리킵니다. 삼십이 절 후반부를 보시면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표징을 알아보고 회개했습니다. 예수님은 삼십일 절에서 또 다른 사례를 드시는데요. 솔로몬을 찾아왔던 남방 여왕입니다. 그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알아보고 지혜를 배우기 위해 먼 길을 찾아왔습니다. 남방 여왕은 지혜의 말씀을 알아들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의 촉구를 알아듣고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어둠을 품고 있어 눈이 어두운 예수의 적대자들은 예수께서 이미 수많은 표징을 보여주셨음에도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를 비난하며 애써 반대편에 서려 합니다. 본문은 그들이 정확히 누구인지 밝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삼십칠 절 이하의 말씀에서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과 날선 대립을 보이고 있는 장면을 보여줌으로써 누가복음은 그들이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임을 암시하여 줍니다. 그럼 그와 반대편에 서 있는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본문 이십칠 절을 찾아봅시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무리 가운데 한 여자가 예수님을 칭찬하며 말합니다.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은 참으로 복이 있습니다. 여성이 출산과 육아로 평가되던 고대의 여성관을 그대로 드러내주는 말인데요. 이에 대해서 예수께서 이십팔 절에서 대답하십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 본문의 맥락에서 읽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 편입니다. 그런데, 전, 그런데 전에 이와 비슷한 말씀을 한번 읽은 적이 있지요. 다 같이 팔 장 십구 절을 찾아봅시다. 씨 뿌리는 비유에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가족들이 와서 그를 찾는다는 전가를 받은 후에 예수께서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나의 어머니요 나의 형제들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족이고 하나님 편입니다.
예수님의 적대자들의 특징은 귀를 닫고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은 말씀에 마음을 열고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말씀을 듣고 지킨다는 것은 덮어놓고 무조건 순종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성경 본문 가운데도 쉽게 이해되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 잘 이해되지 않는 말씀도 있습니다. 아무 말씀이나 그냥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충분히 납득되지 않는 한 받아들이기 힘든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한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질문하고 답을 찾기 위해 고민하는 것은 말씀을 듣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지난 주일 설교를 들은 후에 여러 교우들이 반응을 해주셨습니다. 그동안 해결되지 않던 질문을 해결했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도 있었고, 새로운 해석을 납득하기 어렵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웹서치를 하다가 찾아낸 좋은 논문을 소개해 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그분들과 오랜 시간 유익한 토론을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들음의 일부입니다. 그러한 들음을 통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내면화되고 우리의 존재와 행위를 변화시킵니다. 그렇게 내면화되고 우리의 삶으로 구체화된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파라오의 질서와 싸워 이기게 하는 무기가 됩니다. 오늘 회지에도 자세하게 소개되었습니다만 소그룹 성경 공부 모임들이 여느 때보다 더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일 오후 소그룹 모임에서는 담임 목사의 설교를 요약 정리하고 교재 개발 팀원들이 질문을 덧붙인 교재를 가지고 열띤 토의와 나눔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섯 개의 성경 공부 심화반과 수요 모임이 매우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각 반별로 열 명 전후의 교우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대면 예배에는 오시지 않고 온라인으로만 참여하는, 우리가 얼굴을 모르는 그런 분들로만 구성된 반도 있습니다. 열심을 내어 말씀을 연구하고 나누기에 힘쓰는 우리 교우들을 바라보며 사도행전 십칠 장에 나오는 베레아 사람들을 다시 떠올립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레아의 유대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의 유대 사람들보다 더 고상한 사람들이어서 아주 기꺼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것이 사실인지 알아보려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 바울이 베레아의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 말씀의 내용은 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구약 성경을 재해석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를 모르는 유대인들에게는 낯선, 생전 처음 들어보는 해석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새로운 해석을 덮어놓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그러나 그들은 바울의 선포를 통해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께 기꺼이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구약 성경을 다시 읽으며 예수님에 관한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예, 아, 그렇게 그들과 예수님과의 만남은 갈수록 더 친밀해지고 깊어졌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등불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 안에서 빛이 되어 밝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 등불이 우리 눈에 있어서 주님을 잘 알아보고 우리가 온전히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레아 사람들과 같이 진지한 열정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루터기 교회의 교우들이 진정 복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여러분을 그분의 가족으로 삼아주시고 말씀을 따라가는 걸음걸음에 늘 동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 마음에 주님의 빛을 담아주셔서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눈을 여셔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또 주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등불을 잘 간직하여 주님의 빛이 우리 삶에서 살아나게 하며 그 빛으로 세상의 어둠을 밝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